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최근 시장을 놓고 보면은 정말로 양극화 현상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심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메타버스가 없고 엔에프티가 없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 막 좌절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세요. 왜냐면은 문의를 주실 때도 어 이런 종목 어떻게 해요? 저런 종목 어떻게 해요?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뭐 직접적으로 종목 상담에 대해서 해드릴 수는 없지만 좌절하실 필요도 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시장의 흐름을 이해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좌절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거고, 원전 관련해서는 정말로 할 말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용적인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아는 만큼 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최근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내 종목 어, 메타버스랑 엔에프티가 아니라서 너무나도 안 가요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셨어가지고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면은 좌절하실 필요도 없다. 시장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좋은 종목은 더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트레이딩 관점으로 빨대 꽂아서 먹을 수 있는 만큼 계속해서 쪽쪽 빨아 먹어야 된다. 그리고 안 가는 종목들도 당연히 있지만 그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천천히 천천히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수백 번 수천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못 믿으시면은 정말로 저는 섭섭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딱 놓고 보면은 안 가는 종목들 당연히 안 가요. 원자재 이쪽으로 해서 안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왜? 현재 코스피 이백 종목을 여러분들이 딱 놓고 보면은 정말 수많은 종목들이 침체 구간, undershooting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변동을 즐겨야 돼요. 즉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은 어, 나는 평단 관리를 해서 더 사서 어, 많이 먹고 나와야겠다, 이렇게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 여러분들이 아 지금 내 종목은 씨 안 가는데 메타버스 저거 겁나 올라가네 이러면서 욕하고 막 이럴 필요도 없어요. 지금 시장의 색깔 자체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늘 침체 구간이 오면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바닥에 대한 인식보다도 이 지루함이라든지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고 떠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계시지만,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우리가 월급으로 부자 된 사람은 없어요. 근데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의미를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주식시장은 메이저가 철저하게 설계한 스케줄대로 움직이고 있고, 충분한 매집이 끝나야지만 다시 한번 움직이고, 우리가 이 흐름 언제쯤 다시 출발을 할까, 내용적인 부분을 알면은 우리가 전날 사서 맞출 수 있겠 맞추면은 너무나도 좋겠지만 맞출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로또를 전날 발표되기 전날 로또 번호를 알면은 전날에 미리 가서 뭐 몇백 장 몇천 장 다 사놓죠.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냥 쌀 때 사서 안 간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제 순서를 기다리는 게 최고의 지금 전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전체적인 포트의 전략 말고요. 그래서 이게 단순한 전략이기는 하지만 조정장이 길어질 때 좀 제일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외국인 기관 수급이 아이티, 이차전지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이티 중에서도 메타버스랑 엮이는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과감하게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뭐 수익 인증적인 부분을 딱 놓고 보면은 명확해요. 지금 뉴프렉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것들 십일 퍼센트의 수익적인 부분, 뭐 핑거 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뉴프렉스 뭐 팔 퍼센트, 한컴 엠디에스, 뭐 넥슨지티, 지금 흐름 자체를 굉장히 잘 타고 미리미리 준비를 했기 때문에 수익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크게 나는 거예요. 특히나 뉴프렉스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랑도 엮이지만 아이티라고 생각을 같이 보면은 지금 엘지 이노텍도 똑같아요. 아이티면서도 메타버스랑 같이 엮이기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넥스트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 뭐, 어, 아이티랑 엮이면서 메타버스 뭐 준비를 할 게 있을까라고 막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혼자 막 해보면 어려운데, 지금 브이아이피 방에서는 이런 정도의 디테일하게 미리미리, 자, 애플 장비 top pick은 하이비전 시스템, 페이스북 장비 top pick은 엘지이노텍, 뉴프렉스, 당분간 깨지지 않을 구조라서 이 세 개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이런 공부적인 부분 굉장히 필요하다. 우리가 영어를 하는데 hi hello만 백날 외치면 뭐합니까? 완벽한 문장을 구사를 해야 된다. 자꾸 영어 얘기가 좀 비유로 나오는데, 뭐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뭐 아무리 찍어서 때려 맞추면 뭐예요? 공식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차후에도 문제를, 공식을 알면은 여러분들이 뭐 다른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그거에 접목을 시켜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건데, 공식 자체를 몰라버리니까 그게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좀 주식에 대해서 내용적인 부분이나 어떻게 보면 수학의 공식 같은 거를 좀 여러분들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공부를 같이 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 개월에 사십사만 원 절대 아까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영어 학원도 보면은 어린이 영어 학원도 뭐 한 달에 뭐 삼십만 원 이상을 하는데, 차라리 여러분들 사십사만 원 내시고 나중에도 써먹을 수 있는 정말 우리의 돈이 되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하셔서 준비를 미리미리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부모님도 막 부모님들끼리 얘기를 하시는 것도 들어보면 나중에 노후 들어서 아 자식들한테 뭐 손 벌리고 막 이러기 싫다 뭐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뭐 우리라고 안 늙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우리의 노후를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미리 준비를 하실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중공업이랑 한전 그룹들 중에서도 한전 기술을 놓고 보면은 한전 기술이 굉장히 잘 가요. 근데 잘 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세계 곳곳에서 에너지 대란이 일어나면서 풍력이랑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가 역할 자체를 못하고 있고, 결국에는 대안으로 떠오르는 게 소형 모듈 원전이 떠오르고 있고, 친환경 에너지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소형 모듈 원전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그냥 원전이랑 소형 모듈 원전이랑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거의 말은 하는데 글자를 못 읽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셔야 된다. 자, 빌 게이츠랑 워렌 버핏도 개발에 참여 중인 소형 원전인데, 소형 원자로는 일반적으로 대형 원자로보다는 전력 생산 자체가 오십 배에서 백 배 정도 낮아요. 소형이니까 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원전의 부품이 백만 개 이상 들어가는 원자로를 이 부품 자체를 모듈화 시켜서 만여 개로 간소화해서 설계를 했다. 그래서 소형 모듈 원전이다. 그래서 건설 비용 같은 경우에도 일반 원전 같은 경우에는 십조 가까이 드는 게 부분이 있는데, 소형 원자 같은 경우에는 이천에서 삼천억 수준이고 건설 기간도 굉장히 짧아요. 일 년 정도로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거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지 않겠나. 그리고 소형 원전도 관리 같은 경우에도 일반 대형 원자로보다는 굉장히 편리해요. 작으니까 더 편할 수밖에 없는데, 자, 원자로는 보통 일반 원자로는 십팔 개월 주기로 연료를 교체를 해야 되지만 소형 원전 교체 주기는 이십 년이에요. 십팔 개월이랑 이십 년이라는 차이는 너무나도 큰 차이기 때문에 우리가 딱 지어놓고 관리를 막 그렇게 타이트하게 하지는 않아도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편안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백오십 기 건설 같은 경우에도 뭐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지금 중국이 향후에 십오 년 동안 원전을 최소 백오십 기를 건설을 계획을 하고 있고, 이 백오십 기는 지난 삼십오 년간 다른 국가들이 지은 원전보다도 훨씬 많은 수치예요. 그리고 예전에 이미 일본에서, 아이고 오타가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오타가 날 수 있어요. 원전 사고가 난 뒤로 대부분 원전 건설을 막았는데 중국은 적극적으로 원전을 건설을 하고 있고, 이 정도 흐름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뭐 한 육 년도 중반이면은 원전이 가장 많아, 많은 나라가 될 수 있다. 지금 원전 구십삼 기로 미국이 일 등인데 이것도 중국이 좀 투자를 많이 하면은 따라잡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뭐 뉴스케일 파워랑 지금 수주를 좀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딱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한전기술이 원자력, 그 다음에 원자로, 그 다음에 에너지 신사업으로 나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까지의 매출 대부분은 뭐 당연히 원자력, 원자로 이쪽 사업에서 발생이 되고 있고, 최근에 당연히 또 소형 원전이 친환경 에너지의 차세대 게임 체인저로 강조가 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기대감 자체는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해외 원전 시장이랑 굉장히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좀 수주 자체가, 원전은 하나 짓는데 가격적인 부분, 우리가 반도체 생산 라인 뭐 하나 짓고 뭐 이런 거랑은 급이 달라요. 돈 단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수주 공시가 좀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지금 세계 시장 자체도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에서도 지금 소형 원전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대감 자체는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모든 종목에 있어서 모든 섹터에 있건 모든 내용적인 부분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다. 인강 느낌이 좀 많이 나서 좀 조금은 뭐 괜찮나 싶은 생각도 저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우리가 내용을 알고 접근을 하는 거랑 모르고 접근을 하는 거랑 차이가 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내용 공부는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